참 예수님,
참 예수님.
오늘 복음은 예수님께서 최후 만찬 때 제자들에게 한 말씀입니다. 바로 이 최후 만찬 다음에는 당신이 잡혀서 돌아가시는 절대절명의 그러한 절박한 순간 안에 이 제자들한테 어떤 말을 남기고 갈까, 정말 피를 토하는 마음으로 진정으로 남기고 싶은 말을 오늘 하신 거예요. 하시면서 절대절명의 그런 순간에 여러분들이 자녀들에게 남기고 싶은 말씀이 어떤 건지 이해하시겠죠? 그리고 진심으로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최후의 만찬, 마지막 밥을 먹으면서 제자들에게 얘기한 것 뭔가요? 서로 사랑하여라입니다. 서로 사랑하여라. 이 서로 사랑하여라가 우리 그리스도교 모든 신앙 가치의 중심에 있는 겁니다. 그런데 서로 사랑하는데 예수님께서 서로 사랑하는 방법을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 서로 사랑하여라는 이 가치는 첫 번째는 하느님의 사랑의 방식을 당신이 제자들에게 줍니다. 하느님의 사랑의 방식에서 우리 인간을 그 방법을 배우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 또 한 가지, 우리 인간은 사랑을 하는 데 있어서 하느님의 방식을 알고 있으면서도 내가 독립된 존재이기 때문에 내가 사랑하는 방식은 차이가 있어요. 틀린 게 아니라 차이가 있는데 인간이 사랑하는 방식은 내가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없는 것을 사랑하게 되어 있는 게 인간이에요. 하느님은 다 가졌기 때문에 당신께는 필요가 없으니까 당신의 사랑의 방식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내가 안 가지고 있는 걸 사랑한다고 해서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세요. 당연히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게 뭐 나쁜 것도 아니고 좋은 것도 아니고 본래 그런 거, 인간은 없는 것 찾게 되어 있으면 내 거니까. 그래서 소유의 사랑이 가장 기본이에요. 그런데 소유만 하지 말고 하느님께서 당신의 사랑의 방식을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사셨고 말씀하시고 오늘 돌아가시기 직전에 제자들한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 안에 머물러라. 내 사랑 안에 머물러라. 내 사랑 안에 머물러라는 것은 하느님의 방식의 사랑에 머물러라 하는 겁니다.
그러니 하느님의 사랑의 방식과 내 사랑의 방식이 충돌될 이유가 없겠죠. 내가 사랑하는 방식을 가지고 하느님 사랑 안에, 구체적인 예수님 사랑 안에 머물면 돼요. 오늘 머물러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 머물러라, 머물러라. 정말 이 말씀을 하시면서 주님께서는 내가 이 기쁨을, 내가 이렇게 하는 말은 내 기쁨이 너희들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그것도 충만한 기쁨이 되기 위해 이 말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내일 모레는 세상을 떠나는데 자녀들한테 하는 말씀, 슬픈 얘기만 하는 게 아니라 기쁨이 되기를 바라는 차원에서 하는 것이죠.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처럼 너희도 사랑하라. 하느님의 예수님에 대한 사랑의 방식은 내리사랑이죠. 그죠? 하느님은 다 가졌으니까 당신한테 바라는 게 없어요. 당신이 바라는 게 없어요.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사랑의 방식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내리사랑으로 주세요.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핵심적인 우리한테 주시는 사랑은 서로 사랑입니다. 내리사랑은 부모가 자녀한테 한 것처럼 하는 것이지만 그 외의 것은 서로 사랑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매번 십자가를 하지 않습니까? 십자가의 이 수직은 하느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내리사랑을 생각하시면 되고, 횡으로 긋는 것은 서로 사랑을 생각을 하십시오. 이 그리스도교의 가치가 2000년을 성호를 긋고 있는 겁니다. 십자가 그런 거죠. 하느님의 사랑과 하느님 우리를 사랑하는 것, 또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 이것을 성호만 거도 이 사랑의 가치가 은총이 나를 움직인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친구들을 위해서 목숨을 내놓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 이건 자기 고백이에요. 자기가 친구니까 나를 더 이상 너를 종으로 부르지 않는다고 그랬잖아요. 친구로, 그것도 내 친구로, 그냥 친구가 아니라 나의 친구로 부른다고 하면서 예수님이 친구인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내놓는 거예요. 우리 보고 내놓으라고 한 게 아닙니다. 당신이 내놓았기 때문에 그 친구들이 다 친구인 예수님을 따라간 거예요. 누가 따라갔죠? 베드로도 내놨죠. 바오로도 내놨죠. 12제자도 다 내놨죠. 오늘 제일독서를 보세요. 제일독서에 베드로가 코르넬리우스 집에 들어가자마자 엎드려 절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나 친구야, 일어나. 그 얘기예요. 나 친구야. 여러분들 존경을 받으려면 자기한테 엎드리는 사람을 일으켜 주십시오.
우리는 모두 친구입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느님만이 우리에게 주시는 아버지 내리사랑의 신앙의 사랑의 원천이죠. 오늘 제2독서가 그런 말을 하는 거잖아요. 하느님은 사랑이시다. 하느님의 사랑의 그러한 방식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는 서로 사랑으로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하느님 사랑의 내리 방식은 늘 우리에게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이죠. 나의 친구가 된다. 더 이상 종이라고 부르지 않겠다. 나는 너희를 친구라고 불렀다. 그리스도교는요, 친구 영성이에요, 여러분들. 그런데 이게 우리 아시아 문화의 유교의 아버지 영성과 부딪히지 않아요. 부딪히려고 생각하는 자체가 하느님의 뜻이 아니에요. 그렇죠? 내리사랑은 아버지 사랑이고, 그죠? 수평사랑은 친구 사랑이잖아요. 우리가 왼손만 오른손만 또 문도 왼쪽 문 오른쪽 문 있는 게 다 있잖아요. 그런 점에서 다양한 친구들을 주님께서는 말씀하셨고 그 친구를 통해서 하느님의 사랑의 방식을 내주신 것이죠. 친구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 친구 많으시나요? 전 친구가 없어요. 한국을 떠나가지고. 근데 지금 친구가 많이 생겼어. 친구라고 하는 건 어떤 존재죠? 어느 철학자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정이라고 하는 것은 나를 완성시키는 선물이다. 친구를 잘 만나면 내 존재가 완성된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보내준 사랑으로 친구와 함께 우리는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이 친구라고 하는 것은 돈으로 또 어떤 값어치로 매길 수 없는 우리 인간에 대한 최대의 선물이 친구예요. 친구가 많을수록 그 친구는 인생이 행복하고 평화롭습니다. 그럼 친구와 함께, 본래 친구와 함께, 저도 어렸을 때 우리 고등학교 친구들이 있고 초등학교 친구들이 있고 대학생 친구도 있고 신학교 동창들이 있고 그런데 신학교 동창 친구들이 가장 가까워. 왜? 매일 만나니까. <laughs> 어렸을 때 만나고 싶어도 이제 어려움이 있는데 친구랑 함께하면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친구랑 함께하면은요, 생각이 좁아지나요? 좁쌀처럼 좁아지나요? 친구 만나면 생각이 커져요. 본래 작았던 애인데 친구 만나면 생각이 커져. 그래서 서로 기쁨을 주고받고 그렇습니다.
또 친구랑 함께하면 많은 어려움을 견뎌요. 그렇죠? 슬플 때도 위로해주고, 두려울 때도 어깨를 두드려주고, 어떤 점에서 외롭고 고독할 때 함께 해주고, 모든 사람으로 내가 무관심한 것 같은 느낌에 갔을 때 함께 해주고, 어떤 적개심이 있을 때도 친구랑 함께하면 견뎌낼 수 있는 힘이 있다. 그래서 예수님이 친구라고 한 겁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은 친구십니다. 여러분들이 기쁠 때, 어려울 때, 힘들 때 늘 함께 하시는 예수님은 우리의 진정한 친구입니다. 노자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사랑이라는 게 뭐냐? 예수님이 서로 사랑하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근데 예수님도 구체적인 사랑의 방법 제시를 한 겁니다. 친구처럼 사랑하라는, 친구로 사랑하라는 방법 나오죠. 그러면 기준이 다 있어요. 친구가 어떤 건지 다 여러분 경험했잖아요. 그죠? 노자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했냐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노인들에게는 정말 아버지나 또 할머니나 어르신들한테는 편안하게 해주는 것이 사랑이다. 또 젊은이들은, 그죠? 젊은이들한테는 그냥 믿어주는 것이 사랑이다. 그 다음에 자녀들, 그렇죠? 키즈도 포함되지만 young adult까지 포함돼요. 제가 볼 때는 고등학생도 그렇고 대학생 가서는 조금 믿어주면 되지만 이 어린이들은요, 다른 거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안아만 주면 돼. 거기에 지적질하고 또 바로 해라고 하고 하면 자기도 어렸을 때 안 했는데 왜 그렇게 하냐는 거예요. 그렇게 봤을 때는 예수님의 이 우정사랑과 노자의 이러한 다양한, 어른들한테는 편안하게, 젊은이한테는 믿음을 주고 어린이한테는 안아주는 이런 사랑, 이것이 예수님을 닮고 하느님을 닮아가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오늘 제2독서에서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모두 하느님에게서 태어났다. 그리고 하느님을 안다는 겁니다. 근데 8절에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느님을 알지 못한다고 그랬어요. 왜? 하느님은 사랑이시니까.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사랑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하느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는 건 뭐냐면 인간적인 사랑도 중요하지만 더 하느님의 사랑의 방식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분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어 당신의 아드님을 우리 죄를 위한 속죄 제물로 보내주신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것에 너무 부담 갖지 마세요.
내가 죄인일 때, 내가 어둠에 살아있을 때 예수님께서 어둠에 빛을 비추어준 것이 속죄지, 나는 죄만 짓고 그분은 나의 죄를 많이 씻어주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이원론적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저는 벌레 같은 존재입니다. 저는 그러지 마세요. 벌레가 얼마나 중요한데 단백질 덩어리예요. 벌레 그렇게 함부로 하지 마세요. 벌레가 살아있었으면 막 데모할 거야. 벌레만큼 해도 좋겠어. 그죠? 우리 죄를 위하여 속죄 제물로 보내주신 예수님이신데 친구로서 오늘도 똑같이 말씀하잖아요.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내놓은 거라는 거, 억지로 한 게 아니라 스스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났던 모든 친구들은 똑같이 예수님을 닮아서 스스로 목숨을 내놓은 겁니다. 누구? 베드로, 바오로, 나타나엘. 그렇죠? 다 요한도 그렇고 다. 이것이 우리가 사랑하는 방법이다. 구체적으로 하지만 이러한 친구로서의 사랑, 또 노아자가 얘기한 어른한테는 편안하게 젊은이한테는 믿음을 주고 너무 지적질하지 말라는 거예요. 믿음을 믿어주면 알아서 합니다. 기다려주는 게 중요해요. 안아주면 되는데 우리 어른들은 어떻게 할까? 어른들. 물론 그 대학생까지 포함해서 어른들은 이런 사랑이 좀 많이 들었고 예수님 말씀을 알긴 아는데 아주 사소한 거에서 좀 마음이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어저께 우리 짝피정에서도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의사소통이라는 게 뭐냐? 사랑을 하는 것도 의사소통을 하는 것을 통해서 사랑할 수 있다는 거죠. 의사소통이 뭐예요? 의사소통이 뭐죠? 소통이 의사가 자기 생각과 의견이 교환되는 거 아니겠어요? 의사소통이 뭐냐면요. 예를 들어서 두 사람이 있어요. 남편이 되고 부인이 될 수 있어요. 또 친구끼리 될 수도 있고, 둘과의 관계예요. 친구도 될 수 있고, 의사소통의 가장 기본적인 것은 한 사람이 그 상대방한테 한 사람이 A로 얘기했는데 그 상대방이 A로 들을 때 이게 의사소통이라고 하는 거예요. 간단하죠? A로 얘기했는데 A로 이해하는 거, A로 듣는 게 이게 의사소통이에요. 근데 어떤 분들은 A로 얘기했는데 B로 들어. 이건 뭐죠? 의사불통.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물어봐야죠. 아, 내가 B로 들었는데 착각했나? 그럼 어떤 뜻이야? 다시 물어보면 돼요. 여기까지는 괜찮아. 그래도 여기까지는 의사소통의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분입니다. 근데 어떤 경우는 A로 얘기했는데 그냥 B로만 듣고 싶어.
그렇죠? 상대가 뭐라고 해도 자기 식대로 듣겠다 하는 불통자입니다. 불통자. 그러니까 어디서 그런 것들 많이 드러나요? 텔레비에서 많이 보잖아요. 어디 정치권에서 소리만 지르죠. 소리. 자기 식대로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말하고 싶은 것만 말하는 거. 결국은 우리가 이런 속에서 상처를 받게 되고 판단받게 되고 아프게 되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것은 저는 오늘 친구로서의 사랑 우리가 많이 알고 있죠? 의사소통을 통해서 A로 얘기하는 것을 A로 이해해 주는 것. 또 A를 얘기했는데 B로 착각할 때는 물어본다는 것. 하지만 과연 나는 어떤가? 상대방이 A로 얘기했는데 나는 B로 듣고 싶어 하는 것. 아, 이거는 의사소통이 아니라 의사불통이구나를 찾아보면 사랑으로서 왜 이걸 해야 되느냐? 사랑을 잘하기 위해서 그러는 겁니다. 소통. 왜? 사람만이 말을 통해서 소통하게 되어 있어요. 동물들은요, 감정대로 또 자기들의 방식대로가 있어요. 사람만이 그래서 사랑의 언어를 배워야 돼요. 너들 말씀드렸던 내용이지만 미국인가 이런 데서 한인들이 나는 미국에 사니까 너무 좋아 하는 사람이 있고, 아우, 나는 한국에 가고 싶어. 한국이 너무 좋은 것 같아. 해서 자세히 조사해 봤더니 미국에 남아서 계속 살고 싶어 하는 사람을 물어봤어요. 왜 그렇습니까? 조사해 봤더니 영어를 그래도 잘할 수 있다 이거예요. 이건 뭘 얘기합니까? 내가 살고 있는 그 상대방의 언어를 배운다는 거죠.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상대방을 이해하려면 상대방의 언어의 방식을 이해하고 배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사랑의 언어고 소통의 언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죠. 부활 6주일을 맞이해서 주님께서 서로 사랑하여라 하는, 또 내 사랑을 머물라 하는 이런 귀중하고 선물과 같은 돌아가시기 직전에 유언으로 하신 이 말씀을 우리도 의사소통을 통해서 표현하는 사랑, 또 물어보는 그런 사랑이 되는 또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께 축복을 청하도록 하겠습니다.